제가 이제 군 생활을 하면서 좀 이해되지 않고 의아했던 몇 가지의 상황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도 그 중에 하나인데요. 제가 다녔던 부대에서는 크게 두 가지의 근무 형태가 있었습니다. 한 가지는 경계 근무였고요. 또 하나는 순찰 근무였습니다. 경계 근무는 뭐였냐면 그 말 그대로 경계하는 근무였습니다. 두 명이서 한 조를 이루고요. 전투복과 총기를 소지한 채로 딱 출발을 합니다. 그 초소로 가죠. 그 초소는 두 명이 들어갈 만한 뭐 건물과 벙커가 있었는데, 한 명은 그 안에 들어가서 이제 무전을 할 대기를 하고 있고요. 또 한 명은 총기를 딱 멋있게 들고 있으면서 주변을 살피면서 누가 있진 않은지 그런 것들을 경계하는 업무였습니다. 이게 경계 근무였는데요. 주로 한 번 하면은 한 시간 반 그 초소에서 근무를 하고 이동을 해서 다음 초소로 가고, 그렇게 밀고 밀고 밀어서 네 번 정도의 근무를 하고 나서 다시 복귀하는, 그게 제가 부대에서 제일 많이 했던 경계 근무였어요. 이 경계 근무는 밤과 낮이 없었습니다. 아침부터 밤새도록 계속 돌아가는 경계 근무였거든요. 그런데 밤에만 하는 근무도 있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건 바로 순찰 근무였습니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두 명씩 한 조를 이루어요. 그리고 똑같이 전투복을 입고요. 총기를 소지합니다. 그리고 맡겨진 지역을 크게 한번 순찰하고 돌아오는 게 순찰 근무였습니다. 이 순찰 근무는 밤에만 했는데요. 한 타임씩, 그러니까 한 시간 반 정도 하고 다시 돌아와서 잠을 자는 거였습니다. 지정된 곳을 한 곳씩 한 곳씩 그 포인트를 딱딱 지나가면서 돌다 오면은 딱 한 시간 반이 지나갔고요. 그런 걸 보면은 뭐 짧지 않은 거리였어요. 한 시간 반 정도 계속 걸어야 하는 거리였으니까 꽤나 긴 거리였습니다. 제가 군 생활하면서 의아했던 점이 바로 이 순찰 근무 때 일어났었는데요. 어떤 것이었냐면, 제가 순찰을 돌면서 한 군데씩 포인트 되는 데, 곳을 지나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곳이 어떤 곳이었냐면 뭐 부대 앞 정문, 몇 번 초소, 아니면은 탄약이 들어있는 탄약고, 뭐 이런 거였습니다. 딱 듣기만 해도 중요하다는 느낌이 드시죠? 뭐 탄약이 있으니까 당연히 중요하겠고 부대 정문이니까 당연히 중요하잖아요. 그런 곳을 순찰하는 것은 제가 납득이 되는데 유독 한 곳이 제가 납득이 안 되는 거예요. 도저히 왜 이런 곳을 가서 순찰을 하는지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그곳은요, 길도 없었고요. 심지어 가면 벽으로 다 쳐져 있어서 아무것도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벽 한번 치고 다시 다른 곳으로 가는 게 저는 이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여기는 도저히 순찰할 필요가 없는 곳이고 위험 요소도 없어 보이고 왜 우리는 이곳을 순찰하는 걸까? 저는 매번 순찰 돌면서 그 생각을 했었거든요. 너무 궁금하다 보니까 같이 나가던 선임한테 이것을 한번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선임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자기도 모르겠대요. 근데 자기도 매번 이곳을 찍고 갈 때마다 의아했답니다. 저는 이렇게 왜 이곳을 순찰하는지도 모른 채 거의 일 년간 순찰을 돌았습니다. 함께 나갔던 선임들에게 물어보면 모든 선임들이 똑같이 자기는 잘 모른다고, 그런데 자기도 역시 의아하다는 말을 했었지요. 그렇게 일 년이 지났고요. 그 일 년 후에 우연치 않게 부소대장의 이야기를 하다가 그 부소대장으로부터 이것을 왜 하게 되었는지, 이곳을 왜 찍고 가게 되었는지 이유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 부소대장도 실제로 경험한 것은 아니었고요. 전에 전에 들었던 이야기였더라고요. 그 이유는 무엇이었냐면요, 한 십여 년 전쯤에 지금 벽이 생기기 전에는 원래 이 지역이 얇은 철조망으로 그냥 가이드라인만 되어 있던 곳이었다고 하더라고요. 뭐 중요한 것도 아니고 위험한 것도 아니니까 그렇게 철조망 한 줄로 이렇게 쭉 그어져 있었대요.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그때 당시에 멧돼지 큰 한 마리가 그 철조망을 뚫고 부대 안으로 한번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철조망을 뚫고 들어온 멧돼지가 부대 안으로 한번 쑥 돌고 나갔다는 거예요. 부대가 아주 쑥대밭이 된 겁니다. 그걸 경험했던 지휘관이 아주 열이 받아서 이 철조망 하나로는 안 된다. 그곳에 철조망을 단단하게 치고 앞으로 밤에 나가는 순찰조들은 항상 그곳을 찍고 그곳에 멧돼지가 오는지 안 오는지, 이곳이 위험한지 안 위험한지를 꼭 순찰하고 돌아오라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쭉 우리 순찰조들이 근무를 돌 때는 그곳을 찍고 돌아오는 이상한 근무 형태가 생기기 시작한 거죠. 참 재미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때 당시로부터 십여 년이 지난 그때였고요. 그쪽으로는 새로운 단단한 벽이 올라갔고 더 이상 멧돼지는 올래야 올 수 없는 지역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벽이 올라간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멧돼지가 나타나지 못하는 곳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거기를 계속 순찰하고 있는 참 우습고 슬픈 상황이 우리에게 벌어지게 되었던 것이죠.
참 재밌지 않습니까? 그쪽으로는 멧돼지가 못 오는데 하던 대로 그렇게 해왔으니까 우리의 관습에 따라서 우리는 계속 그것을 순찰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 여러분들은 이러한 경험이 있지 않으십니까? 여러분들의 삶 속에도, 여러분들의 생활 속에서도 이러한 저와 비슷한 모습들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오늘 한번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시죠. 오늘 말씀을 보시면 어떤 한 사람이 왕이 되기 시작하는데요. 일 절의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시죠. 시작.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유다 왕이 세워지게 되는데 누구입니까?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입니다. 히스기야가 왕으로 세워지게 되는데요. 성경을 보면 그 히스기야 왕에 대한 평가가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삼 절과 오 절을 보면 얼마나 긍정적이었는지 우리가 그 모습을 한번 살펴볼 수 있는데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과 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죠. 삼 절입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히스기야 왕에 대한 평가가 성경에서 너무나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죠. 어떻습니까? 성경을 보면 하나님 보시기에도 정직한 사람이었고요. 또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히스기야는 여호와를 의지했던 사람이고요. 또 여기서 보면 엄청난 칭찬이 나오는데 전후로 유다 왕 여러 왕 중에 그러한, 그러한 사람, 이만한 사람이 없었다라고 할 정도로 엄청난 칭찬을 성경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하고 계세요. 그렇게 보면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존재였다는 거예요. 왕으로 세워지고 히스기야가 했던 행동과 행위와 그가 실천했던 모습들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모습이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이죠. 히스기야가 어떠한 일을 했는지 우리가 살펴본다면 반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어떠한 건지를 우리가 잘 살펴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과연 오늘 히스기야 왕은 어떠한 일을 했을까요?
그 모습을 살펴보면 조금 독특한 모습을 살펴볼 수 있는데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사 절의 말씀인데요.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자, 여기서 보시면 히스기야가 했던 행동을 사 절에 다 담고 있어요. 어떠한 행동이었습니까? 산당과 주상을 깨뜨렸습니다. 그리고 아세라 목상을 찍었어요. 이것들은 다 우상이었고 이방신과 연관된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히스기야가 이러한 일을 했다는 것을 보면 아, 너무 잘했구나. 아, 그리고 납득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이 산당과 주상과 아세라 목상을 찍었다고 말한 후에 또 무엇을 깨뜨렸다고 말하냐면 놋뱀을 부수어 깨뜨렸다고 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읽었던 말씀을 보면 그 놋뱀을 누가 만들었다고 기억하고 있습니까? 그렇죠. 모세가 만들었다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모세라는 인물이 어떠한 사람이었습니까? 이스라엘 역사 중에서 가장 뛰어났던 리더들 중에 한 명이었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존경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가장 그리워하는 인물들 중에 한 명이었어요. 모세는요, 이스라엘 역사에서 너무너무 중요하고 가치 있는 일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리더 중에 리더였다는 말이에요. 그런 모세가 오늘 무엇을 만들었다고요? 놋뱀을 만들었답니다. 그러니까 이 놋뱀을 만들었으니, 모세가 만들었으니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얼마나 가치 있겠어요? 얼마나 중요한 물건이겠습니까? 그런데요, 이 모세가 만든 놋뱀을 히스기야 왕이 어떻게 했다고요? 깨트려서 부수어버린 겁니다. 산당을 부수듯이, 주상을 부수듯이, 아세라 목상을 찍어버리듯이 지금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동일하게 부수어버렸다는 거죠. 우리가 이 점에서는 왜 히스기야가 이러한 일을 했는지에 대한 의문점을 갖게 됩니다. 또한 말씀을 보면 이 사 절 말씀 이후에 우리가 읽어보았던 성경의 칭찬, 하나님의 칭찬이 등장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세의 놋뱀을 부순 히스기야의 행동을 보고 기뻐하시고 칭찬하셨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왜 히스기야 왕은 모세가 만든 놋뱀을 부수었고 하나님께서는 그 행위를 보시고 왜 칭찬하셨는지 우리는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이 이야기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히스기야가 왜 이랬는지, 하나님을 왜 칭찬하시는지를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민수기의 말씀을 볼 필요가 있어요. 한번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어땠는지 돌아보시죠. 그들은 출애굽 이후에 광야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이 고단하고 험하여서 그들은 실수를 범하게 돼요. 그 실수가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었습니다. 말씀을 한번 보시죠. 민수기 이십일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싫어하노라 하매. 여러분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을 구원해 주셨던 하나님을 그새 잊어버렸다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그 길이 너무 고단하고 험하여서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을 쏟아놓기 시작해요. 그 원망의 말이 무슨 말이었습니까? 우리는 먹을 것도 없다. 우리는 마실 것도 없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이 음식을 너무 하찮아서 먹기도 싫다. 이 광야길에서 우리는 죽게 되었다. 지금 백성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죽게 되었다라고 불평을 놓고 있는 겁니다. 종살이를 했던 그들의 모습들을 잃어버리고요, 이제 죽음이 다가왔던 그들의 모습들을 잊어버린 채 구원해 주신 하나님 앞에서 불평과 불만을 쏟아놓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 사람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 백성들의 말을 듣고요, 화를 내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어떻게 심판하셨습니까? 불뱀을 내리셨어요. 말씀을 한번 보시죠. 민수기 이십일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성경에서는 불뱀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불뱀은 사실 독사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독사를 백성들에게 풀어놓으시고 그 독사가 백성들을 물게 만드셔서 백성들이 죽음이라고 하는 심판을 받게 된 것이었습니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즉각적인 심판을 내리신 거죠. 그래서 그들은 그렇게 불뱀으로 인하여, 독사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참 재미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렇게 죽음의 상황이 놓여지게 되자 백성들은 다시 곧바로 회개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기도하기 시작해요. 그 백성들의 연약함, 사람들의 연약함, 인간의 부족함이 보여지지 않습니까? 방금 전까지는 하나님께 불평하고 불만을 했는데 죽음의 위기가 찾아오자 다시 곧바로 하나님께 회개하고 살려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이 바다 같으셔서 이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살려주시고자 어떠한 조치를 취하시는데 그 조치가 무엇이었습니까? 민수기 이십일 장 팔 절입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시죠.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하셨습니까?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놋으로 불뱀을 만들어라. 그러니까 놋으로 뱀의 형상을 한 그 모습을 만들어내라고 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끝이 아니라 그 놋뱀을 백성들 사이에 두셔서 독사에 물린 자들이 이 놋뱀을 보도록 만들었습니다. 그 놋뱀을 보면 그들이 죽음으로부터 살아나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실제로 그 놋뱀을 본 백성들이 살아나게 됩니다. 정리해보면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이루어졌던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들만 보면 우리는 한마디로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어요. 죽음의 위기 앞에서 백성들이 놋뱀을 봄으로써 살게 되었다. 그렇지 않습니까? 실제로 놋뱀을 보고 백성들은 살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상황을 보면서 이렇게 한마디로 정리해 볼 수 있죠. 하지만 여러분, 사실 이 문장은 틀렸습니다. 죽음의 위기 앞에서 백성들이 놋뱀을 봄으로 살게 되었다. 이 문장은 맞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틀린 문장이에요. 왜냐하면 정말 중요한 주어가 생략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문장에는 추가되어야 할 말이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죽음의 위기를 주셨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놋뱀을 보게 하심으로써 살게 만드셨다. 하나님이라고 하는 주어가 사실 이 문장에 추가되어야 하는 겁니다. 백성들은요, 이 추가되어야 할 하나님을 삭제시켜버리고 그냥 우리가 놋뱀을 보아서 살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였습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한 거죠. 이것이 왜 문제가 되었겠습니까? 이 놋뱀이라는 것이 그 백성들에게 있어서 치유의 상징이 되어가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놋뱀을 보는 행위, 놋뱀 앞에서 분향하는 제사의 행위가 나의 병을 치유케 하는 행위로 그들이 변질되었다는 겁니다. 놋뱀 자체가 치유가 된 거예요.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행해졌던 불신앙의 모습이 바로 여기서 드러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이 행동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왜 잘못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놋뱀을 보라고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놋뱀 자체에 치유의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놋뱀이 치유하는 능력이 있어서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놋뱀을 보라고 하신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놋뱀을 보라 하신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 놋뱀을 봄으로써 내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인지를 확실하게 깨닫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놋뱀을 봄으로써 백성들은 생각하게 되겠지요. 아, 우리가 불뱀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불평을 늘어놓아 죽게 되었구나. 하나님은 불뱀으로 우리를 심판하시는 분이구나. 놋뱀을 보면서 그렇게 생각하겠지요. 아, 하나님께서는 저 놋뱀을 보게 하심으로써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분이구나. 그것을 깨닫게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놋뱀에게 무슨 치유의 능력이 있겠습니까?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놋뱀을 보게 하심으로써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것을 깨닫게 하신 겁니다. 백성들이 그것을 확실하게 깨닫자 그 백성들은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아가게 된 거였어요. 놋뱀은 바로 이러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라고 하는 신앙의 본질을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신 거예요. 하지만 백성들은 그 놋뱀의 함정에 빠졌습니다. 놋뱀을 바라보면서 치유를 소망했습니다. 놋뱀을 바라보면서 나의 병이 낫기를 갈망했습니다. 그 놋뱀을 보는 행위 자체를 믿기 시작한 것이었어요. 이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이야기입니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돌아와 보시지요. 오늘 히스기야 왕이 부수었던 놋뱀이 바로 이 놋뱀입니다. 그 왕이 놋뱀을 부수고 왜 하나님께 칭찬받았는지 우리는 이제 확실히 이해할 수 있지 않습니까? 히스기야 왕은 그 놋뱀을 부수고 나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느후스단. 그 놋뱀을 느후스단이라고 불렀어요. 그것이 무슨 뜻입니까? 그냥 놋 조각이라는 뜻이에요. 히스기야는 그들이 믿고 그들의 병을 낫게 한다는 놋뱀을, 그 백성들이 믿고 따르던 놋뱀을 부수고 그것을 단순히 놋 조각이라고 불렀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지금 이 놋뱀을 모세가 만들었다는 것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에게 놋뱀이 치유의 상징이 되었다는 것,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신 하나님이 중요한 것이었어요. 히스기야 왕, 히스기야 왕은 그 놋뱀을 부수면서 백성들이 하나님을 보기를 바란 겁니다. 놋뱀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요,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인생을 주관하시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그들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린 일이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바로 이 일을 행했던 것이지요. 이스라엘에게 중요했던 것은, 그 백성에게 중요했던 것은 놋뱀이 아니라 하나님이었습니다. 여러분, 경로 의존의 법칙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경로 의존의 법칙. 이 뜻이 무엇이냐면요, 어떠한 일을 수행하는데 한번 일정한 경로가 정해지면 그것을 의존하고 바꾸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그것이 비효율적이고 잘못된 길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도 내가 그것을 바꾸지 않고 원래 하던 경로를 따라간다는 뜻이 경로 의존의 법칙입니다. 쉽게 이야기하자면 제가 A라는 지역이 있어요. 그리고 예전에 그 A라는 지역을 가게 되는 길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 안에 A를 가게 되는 경로가 생긴 거예요. 그런데 세월이 지나서 A로 가는 좋은 길이 많이 놓여지게 된 거죠. 깨끗한 길, 넓은 길, 더 빠른 길이 놓여지게 된 겁니다. 그런데 나는 그 새로운 길로 가지 않고 원래 내가 가던 길로 가는 것, 내가 원래 하던 그 경로를 따라가는 것, 그것이 경로 의존의 법칙이에요. 내가 생각하던 그 경로, 그 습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 바로 이 의미라고 볼 수 있겠지요. 수백 년 전 금화와 은화가 화폐로 사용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금, 은, 본위제라고 하는데요. 금, 금화와 은화가 동전처럼 화폐처럼 사용됐던 거예요. 그런데 금화와 은화가 얼마나 귀했겠습니까? 사람들이 어떠한 일을 했냐면 그 금화와 은화의 사이드, 옆면을 깎아서 금화와 은화를 빼돌려서 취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막기 위해서 금화의 옆면에 빗금을 칠한 후에 그것을 다시 통용하기 시작했어요. 빗금을 칠하면 옆면을 잘라서 빼돌릴 수 있는 가능성이 없기 때문이죠. 금화와 은화를 지켜내기 위한 일이었고요. 실제로 동전의 빗금은 당시 매우 중요한 기술이었고 너무나 효율적으로 사용되었던 중요한 기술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오늘날은 금화와 은화를 화폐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금은 본위제가 사용되지 않는 오늘날에도 동전의 빗금을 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많은 동전들은 여전히 옆면에 빗금을 쳐서 발행합니다. 그것이 바로 경로 의존의 법칙이에요. 정해진 경로를 따라가는 겁니다. 그것이 설령 비효율적이고 잘못된 길이고 틀린 길이다 할지라도 그것을 따라가는 것, 그것이 경로 의존 법칙이죠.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신앙에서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더 이상 순찰하지 않아도 되는 지역을 순찰하는 저의 모습이 그러한 모습이었고요. 이제 옆면에 빗금을 칠하지 않아도 되는 동전에 빗금을 여전히 칠하는 일이 이러한 일입니다. 그리고 놋뱀을 보지 않아도 되는 백성들이 여전히 놋뱀을 보는 그 모습이 바로 이러한 모습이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의존 법칙입니다. 신앙 경로 의존 법칙이에요. 여러분들 신앙 가운데는 지금 얼마나 많은 놋뱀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지금 여러분들의 동전의 옆면에는 얼마나 많은 빗금들이 쳐져 있습니까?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기억해야 할 것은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본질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놋뱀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놋뱀을 믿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통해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고 이끌어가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 우리 신앙의 본질을 지켜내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이지요. 우리가 그 본질을 꽉 붙잡고 있다면 그 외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 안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붙들고 우리가 바라야, 봐야 할 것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우리는 이제 코로나를 벗어나 새로운 신앙의 회복의 자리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이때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은 단순히 이전에 우리가 행했던 모습대로 회귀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전에 우리가 해왔던 것을 그대로 다시 옮기는 것은 의미가 없지요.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견지하고 붙들고 나아가야 할 것은 우리 삶의, 우리의 신앙의 본질이신 하나님을 회복하는 일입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붙들며 살아가는 것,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회복하며 나아가는 것, 그렇게 뜨겁게 예배의 자리에 나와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사모하는 것, 그 하나님을 사모하는 일이 우리가 나아가야 할 진정한 신앙의 회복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억해야 해요. 하나님을 회복해야 합니다. 이전에 우리가 행했던 것을 회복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본질 되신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에게 얼마나 굳건하게 자리하고 계십니까? 이제 우리는 눈앞에 있는 놋뱀을 부수어 깨트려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바라볼 것은 놋뱀이 아닌 하나님입니다. 나의 삶의 동전의 빗금으로부터 벗어나 나를 온전히 주관하시는, 나의 존재를 온전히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 우리의 삶에 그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를 기도하는 우리 광석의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나아갈 때, 본질 되신 하나님을 붙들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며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히 넉넉히 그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겁니다. 오늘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며 놋뱀을 깨트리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사랑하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